정월 대보름을 맞아 영등포구 열여덟 개 동에서 정월 대보름 민속행사가 열렸습니다. 처음 해보는 놀이지만 전통놀이의 즐거움에 빠져듭니다. 올해의 염원을 담은 윷가락을 힘차게 던져봅니다. 윷가락이 떨어지며 모가 나오자 함박웃음과 탄성이 터져 나옵니다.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이틀간 진행된 정월대보름 민속행사의 모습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추위를 잊은 듯 구민 모두가 하나가 돼 신나는 윷판을 벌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조길형 구청장은 올해 구민들의 소원이 모두 이뤄지길 바란다고 말하고 주변 소외계층에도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아, 오늘 우리 주민들이 말판을 놓으면서 말 하나하나 놓으면서 금년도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사업들 소원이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우리 이웃 간에 소외계층에 지금 계시는 분들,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그분들도 빨리 우리 곁에 함께 나오셔서 즐거운 시간이 가질 수 있도록 많은 홍보도 해주시고.
주민들은 오랜만에 이웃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기쁘다며 큰 호응을 보였습니다.
아, 주민들끼리 화합도 되고 같이 얘기도 하고 오랜만에 만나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좋아요. 항상 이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하니까 윷놀이도 하고 노래도 하고 추천도 하고 행사 때마다 이렇게 많이 모여서 하니까 좋네요.
한편 구민들은 민속행사를 통해 잊혀가는 전통 세시풍속의 의미를 되새기고 오랜만에 이웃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따뜻한 정을 나누고 서로 간의 화합을 다졌습니다.